6월 4일 일요일 혼밥하시는 분들 제가 밥친구가 되어드릴게요.
맛있는 녀석들 혼밥특공대는 밥친구가 필요한 누구라도 신청 가능합니다. 6월 4일 일요일 혼밥할 식당 이름과 주소, 그날의 간단한 인상착의, 이름, 나이, 성별, 사연 등을 적어 HONBAB79 혼밥친구로 보내주세요. 사연 채택에 대해서 제작진은 개별 연락을 하지 않습니다. 6월 4일 일요일 혼밥할 식당에 김민경 씨가 나타나면 함께 식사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김민경 씨가 오지 않을 경우 신청자께서 그냥 혼밥하시면 됩니다. 또 반대로 김민경 씨가 출동한 식당에 신청자께서 부득이하게 못 오실 경우 김민경 씨가 혼밥하게 됩니다. 맛있는 녀석들 혼밥특공대는 대리 신청도 가능합니다. 혼밥하는 증인의 사연과 신청자의 이름, 나이, 연락처 기재는 필수이며 채택되신 분께는 제작진이 개별 연락을 드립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밥친구가 될 경우에는요.
아니요.
아주 맑고 고운 목소리로 주문해드릴게요. 사장님, 여기 김치 좀 더 주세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사연 신청은 하셨으나 김민경 씨가 나타나지 않아 혼밥하시는 분은 혼밥 인증 사진을 찍어주세요. 추첨을 통하여 푸짐한 상품을 드립니다. 6월 4일 일요일 김민경과 밥친구 하실 분 늦기 전에 신청하세요. HONBAB79 혼밥친구. 기재한 인상착의와 다른 모습으로 계시거나 뽀샵 수준의 왜곡된 메이크업으로 김민경 씨가 못 찾는 것에 대하여 책임지지 않으며 100% 채택을 보장하지 않는 순수 비보장형 프로그램으로 채택 여부의 실망 시 책임지지 않습니다.